대구시의회가 박정희 기념사업조례 폐지안을 이번 회기에 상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의도적인 시간 끌기 행위가 의심된다며 이유를 설명하라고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달성군 가창면의 한 폐채석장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이른바 핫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에메랄드빛 호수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시의회가 대구시민 만 사천여 명이 청구한 박정희 기념사업조례 폐지안을 이번 회기에 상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의도적인 시간 끌기 행위가 의심된다며 상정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라고 의회를 압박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가 지난해 말 동대구역에 세운 삼 미터 높이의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예산 사억 팔천만 원을 들여 건립한 것으로 대구시의회에서 통과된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에 관한 조례가 건립 근거가 됐습니다. 대구 지역 시민 만 사천여 명은 지난해 유월 이 조례를 폐지해달라며 주민 발안 청구를 했고 대구시의회는 관련법에 따라 이를 받아들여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런데 대구시의회가 이번 유월 회기에는 이 조례안을 상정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민 의견 수렴 등 충분한 논의를 거친 뒤 심의 절차를 거치겠다는 입장입니다.
조례 제정과 폐지는 굉장히 또 신중히 다루어야 될 문제이지만 또 이게 뭐 우리 대구 시민들의 여론이나 이런 의견 청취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또 신중하게 우리가 검토도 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현행법상 주민이 청구한 조례는 일 년 이내에 심의 의결하면 되기 때문에 내년 사월까지 가능합니다. 대구 지역 시민단체는 강력 반발하며 이번 회기에 조례 폐지안을 상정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고 앞으로의 상정 일정을 밝히라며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주민조례 발안법에 따라 일 년 내에 의결해야 한다는 법조항을 활용해 최대한 상정을 미루려는 의도가 아닌지 의심이 된다고도 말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간담회 요청도 하고 공청회 개최 요구도 하고 등등 제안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아무 답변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처리를 미루기 위해서 지연시키기 위한 어떤 방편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저희가 현재로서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시민단체는 이번 유월 회기 동안 조례 폐지안 상정을 요구하는 일 인 시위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대구 지역 내 박정희 동상 찬성 여론도 적지 않은 데다 대구시의원 서른세 명 중 서른두 명이 국민의힘 소속이어서 조례 폐지안 통과는 쉽지 않을 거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달성군 가창면의 한 채석장이 에스엔에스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산골짜기에서 내려온 물이 모여 호수를 이뤘는데 이 호수가 에메랄드 빛을 뿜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에메랄드빛 호수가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호수 뒤로 깎아지른 절벽은 웅장하기까지 합니다. 십 년 가까이 운영을 중단하고 있는 채석장인데 최근 이른바 인스타 핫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이렇게 에메랄드빛 같은 곳을 처음 봤는데 이 돌도 참 이쁘고.
이 채석장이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 알려지면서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너도나도 에메랄드빛 호수와 잿빛 절벽을 배경으로 추억을 남깁니다.
마치 외국에 와 있는 것 같이 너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흡사 중국에 왔는 것 같이 앞에 있는 <laughs> 바위도 너무 멋있고요.
채석장 호수는 골짜기에서 흘러들어온 물과 지하수가 섞여 조성됐습니다. 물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기는 하지만 수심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깊어 보입니다.
깊이가 만 십 미터 됩니다. 예. 위에서 물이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물들이 암석으로 들어가가지고 고이가 있는 겁니다. 빛이 이제 보통 물하고 틀리잖아요. 돌만 있는 데서 물이 나오면은 이제 색깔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채석장은 사유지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대형 채석 장비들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채석장 측은 곧 채석장 운영이 재개될 것이라며 외부인들의 출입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삼십 도를 넘나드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도 지난해 못지않은 길고 더운 여름이 될 거란 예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 기상위기 문제를 짚어봅니다.
먼저 백창현 기자가 생존에 문제가 되고 있는 농촌 지역의 기상위기 문제를 취재했습니다.
안성에서 사십여 년간 농사를 지어온 고진숙 씨. 고 씨가 처음 안성으로 왔을 때와 지금의 농촌 생활은 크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논농사에 쓰는 못자리를 더 이상 키우지 못하게 된 것에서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삼 년 전부터 날씨가 뜨거워지면서 벼 모종이 자라지 않는 겁니다.
날씨가 이제 추웠다 더웠다 막 이러니까 그게 제대로 안 크니까 들쑥날쑥하면 이게 이한기에 심어지질 않아서 그것도 해보다가 안 되겠어서 그냥 아예 다 키운 거를 사다 심는 거죠.
함께하고 있는 축사도 급격한 기온 변화에 어려움을 느끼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에는 열선, 여름에는 냉방을 해야 하니 전기요금도 크게 늘었습니다. 고 씨는 기후위기라는 단어에 익숙하지 않았다면서도 이제는 정말 위기가 맞다고 말합니다.
직접적으로 이게 눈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날씨 탓도 기후가 점점 저게니까 사는 게 진짜 점점 어려워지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양계 사업을 물려받아 닭을 키워온 백승엽 씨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백 씨는 올해 십만 마리를 키우던 농장을 삼만 마리 수준으로 줄이고 동물복지 인증을 준비 중입니다. 갈수록 더워지는 날씨에 대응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 동물복지라는 것 자체가 같은 면적당 사육 두수를 좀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면적에서 조금 개체수를 줄여서 이 안에 내부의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백 씨는 수익적으로는 부족할 수는 있지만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갈수록 치솟는 평균 온도가 농민들의 삶을 바꾸고 있습니다. 안성시 농업기술센터에 따르면 안성시 관내의 모내기 시기가 갈수록 빨라지면서 지난해는 평균 한 달가량 일찍 진행됐습니다. 모를 심는 시기가 당겨지면서 쌀의 등숙기에 영향을 줬고 결국 지난해 안성에서 자란 쌀들의 등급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평년 같으면은 특등과 일 등급 출현 비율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안성이 나왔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둘이 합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아주 안 좋았던 한 해였다고 생각됩니다.
기후 문제가 쌀 생산에도 영향을 주면서 시는 올해 모내기 시기를 인위적으로 늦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농민들이 기후위기에 공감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 중입니다. 이제는 농업 전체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기후위기. 기후변화를 피부로 느끼고 있는 농민들은 이제 위기가 왔다는 것을 공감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백창희입니다.
이렇게 기후 위기가 현실화하면서 물가가 오르는 등 경제적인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정확한 관측일 텐데요.
경기 지역에선 풍선을 띄우거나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기후를 측정하는 방법이 도입됐습니다. 계속해서 김효승 기자입니다.
커다란 풍선이 하늘 높이 날아갑니다. 공중의 온습도와 풍속, 기압 등을 측정하는 기상장비, 이른바 레인 존대입니다. 현장 특별 기상 관측이라 적혀있는 도로 위 차량 또한 기상 관측을 위한 첨단 장비입니다. 이런 장비들을 활용해 특정 장소의 온습도와 기압을 비롯한 날씨를 측정하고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는 건데 그 배경엔 기후변화 속 급변하는 날씨가 있습니다.
이상 기상이 또 보다 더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특정 지역에 특정 기상 이슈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차량이 그 지역으로 출동, 출동을 해서 기온이라거나 강수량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층 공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파악하기 위해, 파악하기 위한 레인존대도 같이 운영을 할 수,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상청은 국지성 호우를 비롯한 기상이변과 자연재난에 대응하기 위해선 기상예보에도 보다 세밀한 맞춤형 관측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상 관측 차량은 지난 겨울 대형 산불에 바람이나 강수 등 측정을 위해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농촌과 도시 등 다양한 지역 특성을 가지고 있는 수도권 지역에선 첨단 장비의 활용도가 더 높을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수도권 같은 경우는 도심부터 시작해서 그 농촌 지역, 바닷가까지 굉장히 다양한 지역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런 지역적 특성을 최대한 반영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상 장비를 운영을 하고 있지만 그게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제 특정 지역에 미처 예상하지 못한 기온, 어, 기온이라거나 강수량 같은 그런 기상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이제 현장에 기상 관측 차량이 출동함으로써 그 지역에 맞는 어, 기상 특보나 정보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속 급변하는 날씨에 기상 예측 방식에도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효수입니다.
달성군에는 유치곤 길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전투기 조종사로 활약한 고 유치곤 장군의 이름을 딴 명예의 도로인데요. 유가읍 출신인 장군을 기리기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 처음 지정됐습니다.
이 같은 명예 도로명은 오 년 단위로 연장 여부가 결정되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 연장이 결정되면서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이 유치곤길 명예 도로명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호국 보훈 특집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슬산 산기슭에 자리한 유치곤 장군 호국기념관. 이 기념관 주변 육백이십 미터 도로는 고 유치곤 장군의 이름을 따 유치곤 길로 불립니다. 유치곤 길은 지난 이천십오 년 대구지방보훈청의 제안으로 처음 지정됐습니다. 오 년 단위로 연장 여부가 결정되는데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번에 또다시 사용 연장이 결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유치곤 길이라는 명칭은 앞으로 오 년 뒤인 이천삼십 년까지 유지됩니다.
우리 유치곤 장군이 달성군 유가 쌍계리 출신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역민으로서는 우리 유 장군의 유적을 잘 받들어서 우리가 막 나라가 이렇게 공산화되지 않고 건강하게 지금까지 살 수 있도록 해준 그에 대해서.
그러나 유치곤 길은 실질적인 주소로 쓰이지 않는 이른바 명예도로명입니다. 명예도로명은 국가와 사회에 헌신한 인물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부여되는 상징적인 도로명입니다. 고 유치곤 장군은 달성군 유가읍에서 태어난 공군 전투기 조종사로 육이오 전쟁 당시 이백 회 이상 출격하며 큰 공적을 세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치곤 장군은 대한민국 공군의 역사이자 지역이 낳은 진정한 호국 영웅입니다. 이번 명예 도로명 사용기간 연장을 통해 장군의 헌신을 기리고 이천이십육 년 완공 예정인 호국 기념관과 함께 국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유치곤 길은 달성군의 하나뿐인 명예도로명입니다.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고 한편으로 달성군에 흔치 않은 호국 영웅을 널리 알리자는 뜻에서 유치곤 길 구간을 더 확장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한편으로는 이 유치곤 장군이 누구기에 그의 이름이 명예 도로명으로 사용되고 있냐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유치곤 장군은 대한민국 공군의 역사로 평가받는 인물로 달성군 출신의 공군 전투기 조종사로서 육이오 전쟁 당시 승호리 철교 폭파작전을 비롯해 수많은 전공을 올렸습니다.
유치곤 장군이 누구인지 또 어떤 업적을 세웠는지 계속해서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유치곤 장군은 육이오 전쟁 당시 활약한 공군 전투기 조종사입니다. 전투기 조종사로는 유일하게 이백 회가 넘는 출격 기록을 세웠습니다. 당시 북한군의 주요 보급로였던 승호리 철교 폭파작전과 동부전선의 전략적 요충지인 삼오일 고지 탈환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큰 공적을 세웠습니다. 특히 유엔 공군이 오백 번 넘게 시도해도 무너뜨리지 못했던 승호리 철교를 동료들과 함께 한 번에 폭파에 성공한 성과는 대한민국 공군의 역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제공받은 전투기 조종사로 이제 임하시면서 어, 적을 물리치겠다는 각오 하나로 출격을 감행하신 분이시죠. 어, 요즘은 상상도 할 수 없지만 그 한쪽 눈, 왼쪽 눈을 거의 실명했는데 그 사실까지 숨기면서까지 최다 출격 이백삼 회를 하신 분인데요.
공군의 신화, 호국의 상징으로 기억된 고 유치곤 장군을 기리기 위해 달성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 그가 태어난 달성군 유가읍 비슬산 자락에 유치곤 장군 호국기념관을 건립했습니다. 전체 면적은 사천 제곱미터 정도로 장군의 동상과 공군 전투기 등이 전시돼 있습니다. 특별 전시관에는 장군의 유품과 공군 관련 시설물을 전시해 놓았지만 내년 완공을 목표로 전시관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작년부터 어, 기념관의 노후화로 인해 가지고 기념관은 이미 해체하고 새롭게 단장하여 어, 호국 공원으로 지금 현재 달성군에서는 조성할 예정인데, 우리 남아있는 우리 후손들은 유치곤 장군의 나라사랑 정신과 투철했던 군인 정신을 널리 알리는데.
고 유치곤 장군은 대구가 낳은 진정한 호국 영웅입니다. 명예 도로명인 유치곤길 사용기간 연장 조치가 대구 시민과 달성 군민의 자긍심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대구 섬유박물관이 개관 십 주년 특별전을 엽니다. 대구와 대한민국 섬유산업의 역사, 그리고 대구 섬유박물관의 지난 십 년간의 성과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섬유, 소재 산업이 미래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비전도 제시합니다. 우성문 기자가 현장 전해드립니다.
대구와 대한민국 섬유산업의 역사를 담고 있는 대구섬유박물관이 개관 십 주년을 맞아 지난 십 년의 성과를 돌아보는 특별전을 엽니다. 전시 주제는 Beyond Textile, 섬유, 경계를 넘다. 섬유의 무한한 가능성과 첨단 기술력을 조명하고 섬유가 단순한 의류 재료를 넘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핵심 소재로 자리매김하는 과정을 소개합니다.
섬유라고 하면 직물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섬유는 직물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새로운 기술과 접목되어서 우리 삶의 방향마저 바꾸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섬유업체가 만든 지뢰 제거용 방탄복과 헬멧, 고온의 열을 견딜 수 있는 난연복과 안전모, 쇠보다 강하면서도 가벼운 카본 소재의 자전거와 양궁활, 항공우주, 방위산업, 의료, 건축, 스포츠, 자동차 등 섬유는 첨단 산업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전시에서는 지속 가능한 패션의 미래를 고민하는 디자이너들의 작품들도 선보여 눈길을 끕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로 만든 가죽 재킷 드레스입니다. 자원 낭비를 줄이고 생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어 패션에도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폐기된 로봇의 부품을 활용한 쓰리디 프린팅 드레스, 그리고 디자이너의 감성과 에이아이 디자인 플랫폼의 기술을 결합해 제작한 작품도 대구에서는 처음 선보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룩북 생성 솔루션을 통해 제작된 패션 화보와 대구 섬유박물관 소장품을 활용한 가상 패션쇼는 기술을 잇는 시대의 도래를 보여줍니다. 섬유산업이 직면한 환경적 과제와 지속 가능한 소재 개발에 대한 고민도 제시하면서 기술 혁신 속에서 추구해야 할 섬유의 미래가 무엇인지 그 방향성과 가치도 함께 모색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
달서구 월성 일동 행정복지센터가 대구 조암초등학교 북편 신청사로 이전했습니다. 신청사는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행정복지센터는 일 층에, 주민자치센터와 예비군 동대 등은 이 층에 들어섰습니다. 복합청사로 건립된 신청사에는 진로진학센터가 삼 층에, 평생학습관은 사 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주차장이 있어 방문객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남공업고등학교가 교육부로부터 협약형 특성화고에 선정됐습니다. 협약형 특성화고는 지역에 필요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교육 모델로 지난해 처음 도입돼 현재 전국에서 스무 개 학교가 운영 중입니다. 이번에 협약형 특성화고에 선정된 영남공고는 구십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내년에 스마트 모빌리티 핵심 분야 네 개 학과 열두 학급 규모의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이와 함께 모빌리티 교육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교장을 초빙하고 전체 교원은 칠천 시간 이상의 연수를 이수할 예정입니다. 디지스트와 고려대학교가 공동 발전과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대학은 교육 혁신과 인력 교류, 공동 연구와 연구 인프라 공유, 글로벌 연계 국제 협력 촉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학점 교류를 위한 협약도 체결돼 학생들은 보다 다양한 교육 기회를 누릴 수 있게 됐으며 향후 정규 학기뿐만 아니라 계절학기 등 유연한 학사 운영도 기대됩니다.
대구교통공사는 제국이디트로 시민기자단 열네 명을 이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선발된 기자단은 실무 교육을 받은 뒤 일 년간 대구교통공사와 관련한 콘텐츠를 제작해 홍보 활동을 진행합니다. 이 활동은 공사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도시철도 소식을 시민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중구청은 매주 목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김광석길 야외 콘서트홀에서 김광석길 반짝 노래방을 운영합니다. 관광객 누구나 무대에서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으며 고득점자에게는 상품이 제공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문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기획됐습니다. 달성군 종합사회복지관은 저소득 노인을 대상으로 냉방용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복지관은 오는 십삼일까지 다섯 세대를 직접 방문해 여름 이불, 쿨매트, 선풍기를 전달하고 안부를 함께 확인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노인들이 더위를 조금이나마 덜 느낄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학생 국제문화교류 프로그램 말못맛 사업을 이 년째 시행하며 올해는 호주 시드니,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미국 샌프란시스코 등 세 국가의 도시를 방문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국제적 감각을 기르게 됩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 tv 뉴스는 뉴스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